Ayo, do you wanna be? 블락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8개월 동안 쉬면서 그동안 계속 해왔던 이제 시간이 나서 그동안 계속 해왔던 봉사를 좀 더 많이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좀 더 앨범에 다음에 저희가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더 큰 음악적으로 더 큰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음악적으로 더 많이 힘을 쓰고 연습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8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가 각자 각 메인 멤버별로 다 좀 자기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더 자기가 성숙해지는 시간을 갖게 돼서 다 멤버별로 정말 이번 컴백이 정말 뜻깊은 컴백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정말 이번만큼은 정말 마지막 힘을 다해서 정말 오래 기다려주신 팬분들한테 정말 멋진 모습으로 오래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태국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저희들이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서 저희가 잘못했던 걸 한번 느꼈고, 그리고 저희가 자숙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요. 그리고 저희의 말을 통해서 저희가 이만큼의 영향력을 가질 수 있구나, 우리의 말이 이렇게 그 태국 분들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저희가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의 말 하나가 이런 태국 분들에게 큰 상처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저희의 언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고, 저희의 마음가짐도 다시 한번 새로 잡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저희가 난리나로 많이 사랑받고 있을 당시에 사건이 터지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자만할 수도 있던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다시 초심으로 돌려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요.